아, 아. 음. 아, 아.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일단 시즌2 토너먼트 5조 제256강 에르니님이랑 했던 경기를 좀 리뷰를 해보면, 일단 에르니님은 워낙 잘 알려지신 분이었고, 뭐 저는 이제 뭐 시차 때문이라는 핑계하에 이제 많이 플레이를 하진 않았었는데, 좀 레이드 위주로 먼저 투자를 좀 하다 보니까 조금 좀 많이 부족함을 느꼈었고, 에르니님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자로 유명세가 있으셨지만 그들 중에서는 좀 개인적으로는 이제 용병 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 넘사벽이라는 느낌은 조금 덜한 그런 분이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맞춰서 준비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었고, 워낙 이분 레벨가 세다는 거는 유명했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레벨을 빨리 밴하는 쪽으로 가져가야겠다 생각을 했고, 덱을 보면 알겠지만 처음 보고 솔직히 가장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덱을 가져오셔서 밴 픽에서 좀 고민이 더 많고 더 힘들었던 경기 같아요. 일단 첫 경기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해보면 제가 처음에 주그라를 밴했는데 <clears throat> 대체적으로 주그라를 밴한 이유가 제가 이제 서밋이나 이렇게 대회 같은 거 참가해 보면서 느낀 게 제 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셀파닐이라던가 뭐 요슈아 뭐 그리고 나머지 애들도 그렇지만 이제 광역 위주로 좀 더 효율을 봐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 주그라를 선ban하는 편이 셀파닐을 운용하는 데는 좀 좋은 것 같다. 근데 이게 뭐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그라를 살려주고 나서 거기서 오는 뭐 젤다의 그 유성 초절이라던가 뭐 야공을 통한 공격 또는 요즘은 이제 마방이랑 방어를 많이 올려가지고 광역으로 데미지를 이제 추가적으로 주는 전략이 많다 보니까 이쪽 주그라를 밴을 했고요. 그리고 레베가 워낙 세신 분이니까 이 레베한테 줄 수 있는 초절도 하나를 킬을 차단을 하고 시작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레벨을 밴당한 건 조금 당황했어요. 이제 뭐 제가 굳이 레벨을 엄청 잘 쓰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뭐 요거는 이제 밴 픽에서 제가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간 게 아닌가 싶고요. 이제 창디 고르셨고, 그리고 에르니님도 저도 좀 스타일이 비슷한 게 좀 탱커 가져가면서 안정적으로 하는 스타일을 많이 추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뭐 당연하지만 주그라를 선ban했으니까 란디를 가져가셨고 저도 란디 가져갔고, 여기서 이제 그 전에 파나를 밴한 이유가 이분이 왠지 덱을 보시면은 뭐 유리아라던가 아마 저를 저격하셨는지 아니면 티를 잘 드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보병 유리아를 이렇게 준비를 해오신 거를 해오셨을 거라고 가정을 했었어요, 실은. 왠지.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나왔지만 아무튼 티아리스랑 이제 파나 광역을 워낙 잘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양쪽 다 운영을 잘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이렇게 좀 파나랑 티아리스를 먼저 좀 밴을 했었습니다. 좀 원래는 이렇게 잘 안 하는데 에르니님에 대해서 첫 경기다 보니까 이제 저도 고민이 많아서 이제 했던 결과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힐러에 대한 압박도 좀 이렇게 드리고 싶었는데 힐러를 고르셨고요.
이제 그 다음에 밴을 유스케랑 뭐 레벨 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둘 다 이제 장비도 티르랑 미미르라던가 이런 게 새로 나왔고 아마 유스케도 투자를 많이 하셨으면 최소 5성이니까 이렇게 넣었으셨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밴을 했었고, 이제 저는 유리아를 가져갔죠. 이제 저 힐러 잘렸고 보리아 가져가셨고, 이제 저는 솔직히 죽창 딜러들, 그리고 이제 방금도 보젤을 밴한 이유가 이제 침묵이라던가 특히 클라렛이 엄청 강하면 굉장히 게임이 한 번에 뒤집힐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두 개를 좀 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솔직히 그때 에르니님도 방송에서 감사하게도 이제 제 64강, 32강 경기하면서 이렇게 언급을 해주셨지만, 원래나에서 실은 서밋 전에 갑자기 좀 많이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이랑 할 때 일부러 좀 젤다를 안 꺼낸다거나, 왜냐면 제 젤다가 뭐 유격사인 거 이미 많이들 이렇게 언급이 돼서 알려졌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감추고 싶었던 마음에 아마 제가 많이 진 이유가 이제 제가 원래 주력으로 뽑는 카드들을 많이 안 넣은 것도 있거든요, 실은. 그래서 아무튼 원래나 때 그 에르니님 젤다가 이제 마족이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일부러 유리아라던가 클로제라던가 제가 다 승병이기 때문에 좀 그때 그 노림수로 이제 가져갔는데, 암살로 바꿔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투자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마족으로 더 잘 돼 있을 것 같아서 좀 살려줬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됐었고, 그 다음에 제 이제 레이첼이랑 루나 밴을 하셨고, 이제 뭐 초절러기도 하고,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란디우스랑 같이 합이 잘 맞고 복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밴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매튜를 <clears throat> 뽑으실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뭐 매튜가 주인공 초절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니까 뭐 란디우스가 다른 스킬을 들 수 있는 점, 그리고 또 뭔가 매튜로 실험을 하셨던 걸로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조금 의아했던 픽이면서도 좀 걱정은 되는 그런 거였고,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뭐 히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랐고, 실은 이제 아직까지도 이렇게 젤다를 살려준 이유가 전 마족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계속 살렸던 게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좋았지만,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밴 픽에서 제가 좀 수를 잘못 읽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는 셀파니를 옛날에도 2픽으로도 많이 뽑았었는데, 확실히 이제 레벨업도 되고 옛날에 비해서 많이 힘이 빠졌지만 어찌됐든 초절, 유리아에 대한 초절, 뭐 클로제도 초절을 받을 수 있고, 이제 본인도 뭐 지금도 제가 이제 이번 서밋을 하면서, 그러니까 토너먼트를 준비하면서 좀 이렇게 실은 마지막까지도 고민했던 게 셀파닐이랑 이제 히에이 중에 뭘 넣을 것인가 계속 고민했었는데, 셀파닐을 최종적으로 넣게 되는 게 이 초절, 공주 초절이 하나 더 있음으로써 굉장히 버프를 받는 캐릭터들이 제 덱에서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셀파니를 했고 하면서 이제 바꾼 게 전용 장비의 어떤 그런 사거리와 범위가 늘어나는 것보다는 이 티아라를 써서 변수를 창출하고 이제 좀 매 턴마다 이렇게 보조로 그 100% 확률로 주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메리트를 가져오는 게 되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그렇게 세팅을 하고 이제 들어갔죠. 그 다음에 뭐 저 이제 주구라랑 젤다가 밴 당했고, 그리고 젤다 고르셨고 요슈아 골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셀파닐 초절을 중추로 해서 이렇게 나머지 이렇게 3명이 받을 수 있고, 이제 란디우스는 그냥 혼자서 탱킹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워낙 <laughs> 할버드, 그러니까 창병 쪽 뭐 레벨도 보면은 다크 센츄리온도 쓰시고 해서 아마 훈련장은 되게 잘 돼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 저는 반대로 이제 보병 유리아를 상대를 거의 안 해봤었어요, 실은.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레나디어를 했고, 뭐 아시다시피 보병 창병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훈련이 좀 덜 돼 있는, 투자가 좀 덜 돼 있는 편이어서 좀 걱정을 했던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한 이유도 처음에 요슈아가 이쪽에서 이제 저령을 할 수 있는 각이 좋기 때문에 상대방 이제 그거를 피한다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자리 잡기가 좋아지고 후공이니까, 뭐 맞으신다고 하면은 많이 알려졌지만 이제 시계 요슈아기 때문에 이제 그 노림수를 최대한 좀 이렇게 가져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됐고, 이제 잠깐 유리아의 어떤 상태를 보면 제가 지력은 당연히 더 높은데 확실히 방어나 마방, 또 유격사신가? 유격사셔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실은 첫 턴에 젤다가 이제 암살자인 걸 보고 조금 당황을 했죠. 그리고 뭐 스펙이 막 만났던 분들 중에 최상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급한 대로 되게 이게 아마 저기 뭐야 그 요르문간드 끝나고 나서 룬을 받은 상태로 이제 젤다 쪽에서 좀 투자를 다 해주시지 않았나 잘. 그래서 이제 데뷔를 하신 것 같고, 이제 저는 추절 쓰면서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laughs> 좀 에르니님이랑 하면서 굉장히 우여곡절 있었지만 초반에 굉장히 좋았던 건 당연하지만 시계가 굉장히 많이 터졌다는 거고요. 실은 이제 뭐 에르니님도 이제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그때 이제 뭐 프리셀님 방송에서 이제 제가 채팅으로도 참가하고 이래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 요슈아가 방어적인 특성도 많이 가져갔지만 이제 치명타 룬 같은 것도 룬도 10%에 치명타 피해도 20%로 풀로 다 마부가 돼 있고요. 공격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기술작도 어느 정도 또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땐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경기 직전에 좀 뭐 연습 경기처럼 이제 캐주얼도 하고 하면서 보니까 제가 체력이 좀 낮은 것 같아서 이제 용살자를 끼고 좀 체력을 좀 많이 높여서 온 건 있어요. 실은 다른 신부가 더 마부가 잘 발렸는데 이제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이제 요슈아의 이제 용살자를 최종적으로는 끼고 왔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명타는 되게 잘 터졌고요. 그리고 이제 솔직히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신선한 픽이에요. 진짜 에르니님 답다. 그러니까 뭔가 다른 분들은 제가 플레이를 해보면 진짜 뭐 용병 훈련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정말 너무 차이가 나서 제가 쳤는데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죽고, 반대로 이제 내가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죽어버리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에르니님은 좀 전략적으로 많이 좀 다양성을 가지고 하시는 분이어서 뭐 이분이 제가 방송을 잘 보지는 않지만 뭐 몇 번 봤을 때 이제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좀 진정성 있게 좀 상담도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그런 덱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지식도 많고 이렇게 좀 전문성을 갖춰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또 시즌 3가 되고 이렇게 향후에 계속 되게 다양하게 바뀌면은 더 빛을 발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중장기병은 진짜 처음 본 건데 뭐 결과적으로는 제가 초반에 1턴부터 너무 좀 잘 풀린 게 있어서, 그러니까 2턴째 때 잘 풀린 게 있어서 이제 좀 제가 유리하게 가져갔지만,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제 뭐 놓고 본다면은 많이 말렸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리히트 써가지고 실은 이제 젤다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죠. 물론 뭐 제가 저령을 써서 여기를 한번 막는 것도 있었지만 이분이 젤다를 통해서 이제 저를 칠 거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히트 써가지고 약간은 유도한 게 있죠. 그래서 뭐 위치도 너무 좋고 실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죽어도 할만하다 그 생각 가지고 했었고, 네, 여기서 이제 제가 정말 여기서 이제 게임을 바꿔놓는 수였죠. 여기가 에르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치명타 피해 감소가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보니까 마이너스 29%가 있어요. 그리고 용살자로 바꿔서 이제 체력을 높여서 온 게 여기서 살아남지 않았나. 물론 에르니님도 원래 마물 젤다를 쓰시다가 바꿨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이 이제 서로 참 이 수가 정말 중요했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경기가 많이 저한테 기울었고 저는 상대적으로 기분 좋게 풀어갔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리아로 마무리를 하고 체력도 채우고, 실은 여기서부터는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실은. 그래서 아, 이거 잘하면 내가 에르니님을 잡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복음 걸고, 이제 보병 유리아를 처음 상대하는 거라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뭐 이거는 제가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이거 시계 사계가 아주 적절했죠. <laughs> 여기서도 이제 맞아서 한번 죽었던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타이밍에 고민을 많이 했죠. 어떻게 할까? 이게 셀파닐로 파사로 지우는 걸 가져갈까? 아니면 뭐 당연하지만 요슈아가 저령이 살아남았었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버프가 초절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지우기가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도 유리아 발 잘렸었고 해서 이제 승리의 주역은 요슈아가 이제 젤다 한번 공격 받아낸 거고, 그리고 시계 터져서 이제 저령을 초반에 3번이나 쓰고 했던 부분이 컸죠. 그래서 이제 버프를 지웠기 때문에 뭐 제 유리아가 가서 자리를 잡았고, 뭐 이렇게 들어가면서 양쪽에 있는 이동력이 짧은 애들 다 막을 수가 있었고, 뭐 그다음 여기서 저는 솔직히 제가 창병 본체여가지고 이렇게 데미지가 세게 들어와서 죽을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셀판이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일단 여기서부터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뭐 정확하게 본, 그러니까 제 거 경기를 이제 뭐 다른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들었을 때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리플레이로 보면은 그냥 한 턴 한 턴 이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좀 걱정이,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어땠을까, 이렇게 하면 어땠을까 얘기가 많지만 저도 그 많은 수들을 고민했었고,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하나를 그냥 따고 시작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잡았던 거고요. 이제 빼셨고, 여기서 파사를 치고, 제가 <laughs> 여기 진짜 이거 경기 직전에 좀 여기 캐나다하고 여기가 이제 무선 인터넷으로 제가 이제 약간 학생 기숙사 같은 데 살다 보니까 좀 인터넷이 가끔 가다 진짜 회선이 조금 열악할 때가 있었는데, 이때 딱 파사 치고 나서 갑자기 전기가 한번 전체적으로 꺼졌다가 바로 켜지면서 제가 너무 식겁을 했어요. 진짜 무슨 뭐 드라마 속에 있는 것처럼 너무 기분 좋게 이기고 있다가 여기서 파사 치고 나서 슝 소리 나면서 여기 제가 다행히 노트북이어서 또 컴퓨터가 다행이었던 것도 있지만, 근데 이제 인터넷이 다 끊겼죠. 그래서 제가 정말 걱정을 해서 핸드폰으로 핫스팟을 켜서 할까 말까 시작 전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예 설마 제가 이제 토요일날 새벽 시간이니까, 여기가 토요일날 아침 새벽 시간이니까 인터넷이 그렇게 되겠어 하고 이제 했던 건데, 여기서 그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고, 여기서부터 이제 AI가 한 거예요. 실은 이렇게 치려고 했죠. 당연히 이제 힐러를 자르는 게 저한테는 다음 수로는 너무 컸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laughs> 정말 다행이에요. 이거 나중에 제가 이제 부랴부랴 노트북을 핫스팟으로 연결을 해서 다시 재접속은 했는데, 첫 화면 있잖아요. 여기 딱 배치되어 있는 대로 딱 돼 있고, 거기서 그냥 시간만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지는구나 했었는데, 다행히 아마 시간이 아마 다 지나면서 자동으로 플레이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접속 상태는 유지가 됐는데, 쉽게 말하면 그 접속이 이제 갈린 거죠. 그래서 이 게임 내로 접속이 안 되고 이 instance 자체로만 들어와져 있고 완전 다른 화면을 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 이다음부터는 저의 플레이가 아니지만 어찌됐든 근데 저라도 계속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저도 경기 플레이 스타일이 끝까지 좀 버티면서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도 진짜 하나 죽을 때까지도 잘 안 나가거든요. 왜냐면 경기가 진짜 끝날 때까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거를 계속 마음 졸이면서 정확하게 제가 컨트롤할 수 없었고, 그 다음부터는 저도 <laughs> 이제 그냥 아, 뭐 AI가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보면서 했죠. 여기서도 보면 그냥 힐하면 될 거를 매스 힐을 굳이 하기도 하고, 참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마음이 진짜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뭐 요슈아가 젤다 공격 받아낸 거, 그리고 요슈아가 막 시계 사기를 쳐서 굉장히 유리하게 시작을 했던 점이 되게 좋았는데, 중간에 한번 전원이 싹 나가면서 진짜로 와, 이렇게 해서도 질 수 있구나. 내가 그 새옹지마라고 하잖아요. <laughs> 굉장히 운 좋게 시작했다가 완전히 진짜 접속 종료로 인해서 제가 완전 끝나게 되면 와, 이거 후유증이 꽤 크겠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AI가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마 뭐 저를 타겟으로 하셨는지 아니면 더 높은 곳을 타겟으로 하셨는지 몰라도 굉장히 덱의 변화도 많았고, 좀 솔직히 지금 생각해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덱을 처음 봤을 때 밴 픽 할 때 되게 어려웠는데 그거를 제가 잘 넘긴 것 같아요. 실은 밴 픽 싸움에서 다른 것들을 제가 상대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상대해보지 않은 덱 위주로 이렇게 했던 것 같고요. 일단 이거를 한 클립씩 끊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타이틀을 방송을 한번 끄고 다시 켜서 이제 128강 쿠로다님, 이분도 굉장히 세죠. 셌던 거, 예, 스펙이 되게 좋아요. 보면은 이거 다 유격사도 많으시고, 부럽습니다. 아무튼 방송을 한번 꺼서 좀 다시 켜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